아침긍정확언 243일차 오늘 하루도 힘차게 그리고 나의 모든 것을 쏘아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오늘 하루 재밌게 그리고 잘 보내보자. 어제 미팅이 있는 자리에서 내가 원했던 것처럼 모든 것들이 이루어졌고 그리고 생각지도 못한 그런 기회도 나에게 주셔서 다음 주에 바로 공연에 나갈 수 있게 되었다. 비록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과연 될까? 이런 생각들이 있었는데 정말 생각지도 못하게 나에게 좋은 기회들이 하나씩 하나씩 찾아오고 있는 것 같다. 내가 그만큼 노력을 하고 있고 그만큼 많이 상상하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길까지 갈 수 있도록 계속 외치고 외치기 때문에 이런 기회들이 나에게 주어지는 것 같다. 모든 것들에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 있을 공연에서도 내가 원하는 그런 그림을 내가 다 상상해보고 그런 그림대로 내가 해낼 수 있도록 계속 외치고 외치고 외칠 것이다. 그리고 주변에서 도와주는 분들이 정말 요즘 많아지고 있는 것 같다. 그만큼 나의 재능을 보시고 나의 노력을 보시고 나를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짐에 감사함을 느끼며 그분들에게도 그리고 관객들에게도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도 나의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해야겠다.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 1. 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4. 아침 긍정화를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매일매일 몇 번씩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DNA가 솟아났다. 7. 영어로 아침 긍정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8. 나는 저녁 7시까지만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9. 나는 나의 직업, 나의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인물이 됐다. 10. 이런 생각을 퍼내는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베스트 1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 그리고 난 공연과 동시에 나의 이런 해답을 전 세계에 돌아다니며 알리게 되었다. 11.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여기에 더불어 10월 21일에 있을 공연에 나의 모든 것들을 잘 보여줄 수 있는 그리고 관객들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게 됐다. 그리고 올해 12월에 있을 KBS의 살림하는 남자들 박서진님이 신인상을 받게 되고 거기에 나도 초청되어서 같이 응원하면서 으쌰으쌰 할 수 있는 그리고 나에게 많은 피드백과 앞으로 나의 방향성에 대해서 많은 많은 조언을 해주셨다. 모든 것들에 감사드리고 나도 베풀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해서 내가 목표한 그 목표를 다 이룰 수 있도록 하나하나 체크해 나가면서 이루어내자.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 더불어서 더 기쁜 소식은 내가 계속 이렇게 외치고 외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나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300명이 되었다. 이 300명들도 다 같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다 같이 원하시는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내가 더 열심히 노력을 해야겠다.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